꿈과 사랑이 넘치는 행복한 학교. 꿈을 현실로, 열정을 미래로. 이곳에서 당신의 내일이 시작됩니다. 학생과 함께 성장하며 교육혁신에 앞장서는 교사. 세계를 가슴에 품고 꿈을 키워가는 창조적인 학생. 같은 꿈을 열어가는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영천을 대표하는 지역 중심 학교. 학생들의 성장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영동중학교는 맞춤형 수업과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으로 기초학력 향상을 돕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모든 학생이 자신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학습의 즐거움을 경험합니다. 내일의 꿈을 설계하는 곳, 영동중학교. 드론 전문가부터 조향사까지 다양한 직업 체험, 그리고 도자공예와 쓰리디 프린팅 같은 창의 체험을 통해 학생들은 꿈을 현실로 그려냅니다. 예술과 스포츠가 살아 숨쉬는 영동중학교. 교기 유도를 통해 강인함을, 공연과 전시를 통해 예술적 감각을 키웁니다. 여기에 모든 학생이 함께하는 무대가 있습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교육. 영동중학교는 세계 시민교육과 국제교류를 통해 학생들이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발판을 마련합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기술교육의 중심 영동중학교. 에이아이 코딩, 피지컬 컴퓨팅 등 최첨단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은 미래의 주역으로 나아갑니다. 아름답고 스마트한 학습 환경 영동중학교. 자연과 기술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학생들은 더 큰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학생들의 아이디어와 열정이 빛나는 공간 영동중학교. 자치활동과 캠페인 활동을 통해 책임감 있는 리더로 성장합니다. 꿈을 꾸고 배우고 실현하는 학교. 학생의 성장이 곧 학교의 자부심입니다. 영동중학교에서 당신의 내일을 시작하세요. 이곳은 꿈을 키우고 가능성을 펼치는 학교. 학생 한 명 한 명의 이야기가 더 큰 내일을 만들어갑니다.